하나님의 말씀은 한 개인, 한 나라, 한 교회, 하나님의 때에 불을 붙입니다. 용기를 주시고 신념을 주시고 그 약속이 인생을 어떤 역경, 어떤 좌절에서도 극복해 나가는 영적인 파워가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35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 담대하다는 말은 영어 성경에는 confidence, 확신, 확신. 넘이 뭐라 그래도 나는 이걸 이룬다. 다 사람들이 나를 외면하고 나를 버리고 관심 안 가져도 하나님은 나를 지지하신다. 하나님은 내 편이다. 자기 확신이요. 그 확신을 가지고 배가 고파도 왕따를 당해도 안아주지 않아도 인생을 앞으로 전진하는 그것이 자동차로 말하면 엔진이 되는 거예요. 그 확신이요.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 월트 디즈니는 몇 년 기다렸다고요? 30년. 25살에 월트 디즈니 컴퍼니 이름 지어놓고 설계해서 55세까지 찾아다닌 거예요. 인내, 인내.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 두 번째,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자기의 야심, 자기의 집념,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의 뜻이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이요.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 여러분, 지금 장마철에 일기도 불순하고 한데 밖에 일하기가 어렵지요. 이런 장마철에 집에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이 뭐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실 때에 너는 세상에서 이걸 하다가 하늘나라로 오너라. 약속이 있어요. 약속. 나와 하나님과 맺어진 약속. 하나님과 두레교회와 맺어진 약속. 그 약속이 뭐인가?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함이라. 그 다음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라. 38절이 그 디즈니랜드를 세운 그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이 말씀 붙들고 30년을 기다리면서 아예 자기 사무실 벽에 써붙여놨어요. 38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의 사람은 후퇴는 없다. 후퇴. 여한 경우에도, 여한 장애, 여한 시련, 여한 역경에도 후퇴는 없다. 뒤로 물러가거나 주저앉으면 안 된다. 믿음의 사람은 전진이다. 전진. 그래서 마지막 절 39절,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한 자가 아니요. 전에 성경에서는 우리는 뒤로 물러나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침륜은 요즘 말로 슬럼프입니다. 슬럼프. 자포자기. 내 인생 종쳤네. 내 인생 가망 없어. 내 인생 다 좋은 세월 지났어. 의기소침해서 주저앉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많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면 안 된다. 믿음은 그런 게 아니다. 우리의 믿음은 뒤로 물러가 주저앉을 사람이 아니다. 뒤로 물러나면 안 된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 그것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전진한다. 전진. 전진하는 신앙이다. 어떤 조건, 어떤 시련, 어떤 역경에도. 그러고서는 11장부터 믿음의 내용이 쫙 나옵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무슨 장이라 한다고요? 믿음장. 그래서 11장 1절과 2절이 11장 전체 요약인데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받았느니라. 굉장히 깊이 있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뭐냐? 우리가 바라는 거, 꿈꾸는 거, 그림 그리는 거, 기도하는 것의 실상, 실상, 받침대입니다. 실상. 알렉시스, 헬라어로 알렉시스, 받침대입니다. 믿음이란 건 뭐이냐? 우리가 기도하고 꿈꾸고 바라는 것들이 우리가 거기에 도착할 때까지 지탱해주는 받침대다.
월트 디즈니라는 청년은 25살부터 몇 년간 그 받침대를 바라보고 나갔습니까? 30년, 55살 될 때까지 30년간 그것을 받쳐주는 받침대, 그게 믿음이다. 믿음은 바라는 것, 꿈꾸는 것, 기도하는 것에 그 도달할 때까지 받쳐주는 알렉시스 받침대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뭘로 보느냐? 가슴으로, 가슴으로. 가슴. 그 믿음이 있는 자리가 머리가 아니다. 가슴. 우리의 믿음은 가슴에 있다. 가슴. 가슴에 눈이 있어요. 그걸 영안, 영안, 영의 눈, 신안, 믿음의 눈. 믿음의 눈은 눈이 있는 자리가 가슴이에요. 가슴으로 본다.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 가슴으로 보는 그게 믿음이다. 그래, 헬라 성경에서는 히포스타시스, 히포스타시스. 머리로 생각하지 못하고 가슴으로, 눈으로 보지 못하는데 가슴에 있는 믿음으로 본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스카우트하셔서 그 사람에게 뭘 주시느냐? 역대하 16장 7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맡기는 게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지금 찾고 있다는 겁니다. 역대하 16장 7절 말씀. 정말 위대한 말씀이에요. 역대하 16장 9절 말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뭐라 그랬습니까? 두루 감찰하사. 성경 원문에는 샅샅이 뒤진다. 마을마다, 교회마다, 가정마다, 사람 사는 곳에 하나님이 뒤지시는 겁니다. 사람 스카우트 하려고. 어떤 사람을 찾느냐? 하나님의 눈은 온 땅을 구석구석 교회마다 마을마다 가정마다 뒤지셔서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딱 찍어서 뽑아낸다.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뭘 베푸신다고요? 능력이요, 능력. 히브리어로 카리스마입니다. 카리스마, 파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뽑아서 그 사람이 꿈꾸는 것, 기도하는 것, 계획하는 것을 이루어낼 수 있는 카리스마, 능력을 준다.
능력을 베푸신다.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위험해요. 하나님이 카리스마 능력을 주셨는데 이거 인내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처음 꿈꾸던 순수한 대로 사용해야 되는데 사람은 변질하기 쉽다요. 좀 잘 나가면 교만해지고 내 탓인 줄 알고 목에 힘을 주고, 그래서 목사님들 중에 목 디스크가 많습니다. 목에 힘 주다가 뻣뻣해져 가지고, 그래서 저 외과에 가서 목 푸느라고 고생하는 목사가 많아요. 내 친구도 그런 목 디스크가 있는데 내가 뭐라 했어요. 평소에 좀 보드랍게 지내지 뻣뻣하게 그러다가, 안 그렇습니까? 그렇게 변질되는 사람은 주신 카리스마를 거둔다. 왜냐? 그 능력의 주인이 누굽니까? 능력의 주인. 여러분, 내가 청계천 빈민촌서 선교할 때 내가 일했는 데는 한양대학 뒤편 송정동, 청계천 하류 1600세대가 내 구역인데 그 위에 마장동 있어. 마장동. 마장동의 신학교 선배가 정씨라, 정 목사가 그 구역에 같은 일을 했습니다. 아주 실력이 좋아요. 서울시청 가가지고 밀가루도 100포씩 얻어오고 뭐 지원도 받아오고, 나는 그런 주변 머리가 없어서 쫄쫄 굶는 거예요. 형님, 그거 좀 갈라 먹읍시다. 아, 10포 받으면 100포 받으면 11조는 날 좀 배려해 주소. 그래. 아, 나도 모자랬는데 니까지 줄 거 있나? 네가 알아서 해야지. 하따. 그 알아서 못하게 하는 말 아니에요. 그런데요, 우리 정 목사님이 그 마장동 그 빈민촌에요, 예쁜 무당이 있었어요. 그 자꾸 드나드는 게요. 그 우리가 그 전도하러 가요. 그 미모를 보고 가요. 그 일본말로 아부나이 데스인데고. 아, 내가 전도하러 다니지, 딴 게 있겠어. 내가 선교하러 다니지. 아, 그러다 막 빠져버렸어요. 둘이서 살림을 차렸어요. 사모님은 가버리고, 동네 소문도 안 하고, 그 뭐 빈민촌에 뭐 다 판자촌에 붙어 있는데 뭐 나중에 행려병자가 됐습니다. 행려병자. 서울역 지하도에서 그 잤어요. 전두환 때 그 단속이 나와가지고 저 차에 싣고 가서 어디다가 보냈냐면 꽃동네. 저 옹진 신부님 꽃동네 수용했습니다. 내가 그 말 듣고 찾아갔지요.
선배님, 목사가 신부 동네에 와서 되겠어요? 꽃동네에 있지 말고 두레마을로 옮깁시다. 우리 동네에서 좀 도와주고 허드레 일도 하고 좀 지내다가 내가 출타하면 새벽기도도 인도해주고 그렇게 지냅시다. 그랬더니 울어요. 김 목사, 참 고맙다. 이 천지 하늘 아래 날 생각해주는 거는 김 목사밖에 없다. 근데 나 도저히 못 가겠다. 그 왜 그래요? 그랬더니 천하의 정아무개가 꽃동네에 있는 줄은 아무도 모른다. 내가 김 목사 밑에 가 있으면 다 알지 않냐? 내 마지막 자존심 좀 챙겨주라. 내 여기서 조용히 살다가 회개했으니 천국은 안 가겠냐? 회개하고 살다가 나 천국 가서 예수님한테 가서 내 안기를 한다. 날 잊어주라. 날 도대체 잊어주라. 그래 할 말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에게 맡기는 능력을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일관되게 서야 되는데 이게 사람이란 게 부족한 거예요. 잘 나갈 때 지 잘난 줄 알고 이게 사적으로 빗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 여러분, 예수님의 첫 설교가 뭡니까? 예수님의 첫 설교. 마가복음 1장 15절이 예수님의 첫 설교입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 다음 뭔지 아십니까? 사람이 할 일이 뭐냐? 회개해라. 회개해라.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손 닿는 자리까지 왔다. 지금 이 말을 듣는 백성들이 할 일은 뭐냐? 회개하는 거다. 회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을 위해서 먼저 그동안에 잘못 살았던 것, 잘못 생각했던 것, 잘못된 습관 고치고 버리고 회개하는 데서부터 시작할 수 있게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성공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요즘 보는 책을 한 권 가져왔는데요. 지리의 힘, 지리의 힘. 아주 내 읽으면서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제목을 뭐라고 붙였냐면은 지리는 어떻게 개인의 운명과 세계의 역사와 세계의 경제를 지리가 어떻게 좌우하는가. 아주 좋은 책, 영국의 신문 기자가 쓴 책입니다.
이 책 속에 이스라엘 지리가 나오고 한국 지리가 나와요. 한국과 이스라엘이 별도 장으로 아주 다루고 있습니다. 왜 이 특이하냐? 이스라엘과 한국은 지정학적 위치, 지리적으로 정치적으로 너무나 비슷한 거예요. 아주 두 나라가 딱 닮은 겁니다. 뭐이 닮았냐? 강대국의 사이에 끼어 있는 거지요. 이스라엘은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만나는 꼭지점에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아주 희한하게. 유럽에서 아시아에서 아프리카에서 강대국이 일어나면 반드시 이스라엘을 거쳐서 진경하는 거예요. 끊임없는 외침 전쟁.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이 대륙 세력, 해양 세력, 네 마리 사자가 옆에 있는 겁니다. 대륙 세력은 중국, 러시아, 해양 세력은 일본, 미국. 네 사자 사이에 한국이 있는데 어느 쪽에든지 한국을 거쳐야 돼. 그러니까 끊임없는 전쟁, 피란. 참 한 많은 백성들이야, 한 많은 백성. 그래서 우리가 한이란 말을 많이 쓰지요. 영어 사전에는 한이란 말이 단어가 없습니다. 영어, 독일어, 일본어에는요, 한이란 단어가 없어요. 그 영어 사전에는 한, H-A-N, 그냥 한이라고 한이라 썼어요. 그 지정학적 위치가 이스라엘과 한국이 끊임없는 외침, 휘둘리고 침략받고. 근데 그런 슬픈 위치를 비관만 할까 해요. 우리하고 비슷한 위치가 이태리 반도입니다. 이태리 반도에서 천년을 번성했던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로마지요. 여러분, 로마는 큰 나라고 우리는 작은 나라 같지요? 천만의 말씀. 영국은 19세기 세계를 흔들었지요? 영국은 큰 나라고 우리는 작은 나라 같지요? 그 생각 자체가 우리가 잘못된 겁니다. 영국은 나라 크기가 24만 평방키로, 우리는 22만 평방키로. 우리가 지금 영국보다가 2만이 적은데 간도 땅 뺏긴 것까지 합치면 30만 평방키로. 우리가 영국보다 땅이 더 컸어요. 인구가 영국은 얼마 같습니까? 6,200만.
6,400만. 한국은 남북한 합치면 7,600만. 인구도 더 많고 땅도 더 같거나 큰데 왜 영국은 세계의 바다를 지배하고 우리는 오그라들었습니까? 네 가지 이유를 적었어요. 네 가지 이유를. 왜 그래 됐냐? 이태리 반도가 전체 해봐야 30만 평방키로, 우리보다가 8만 평방키로가 더 큰데 우리가 반도 중국 간도까지 합치면 크기가 같아요. 이태리 인구는 6,200만입니다. 그런데 왜 이태리는 로마가 천년을 이어갖고 우리는 왜 침략받고 오그라들고 왜 그렇습니까? 네 가지를 적었어요. 지도자의 자질, 국민의 단합, 건전한 종교, 열린 체제. 요 네 가지. 열린 체제. 서로 열어놓고 대화하고 토론하고 연구하고 열린 체제. Open society, open community. 그리고 건강한 종교. 그래서 전 세계 20개 선진국 중에 일본 한 나라 외에는 기독교 국가입니다. 성경대로 사는 국민들이 발전하고 선진국이 된다. 성경의 정신을 모르는 사람, 그 나라들이 밑으로 깔아앉는다. 우리나라에 130년 전에 성경이 들어와서 우리 개신교가 전 세계 모범 국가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부터 분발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하고 땅이 크기가 비슷하고 인구는 오히려 우리보다 적은 이태리에서 로마 천년이 생기고 영국이 세계에 해지지 않는 나라라 그랬는데 우리는 왜 오그라들고 왕따당하고 일본에 지배받고 왜 그랬습니까? 지도자들의 안목과 자질, 국민들의 수준, 건전한 신앙, 열린 체제. 여러분, 우리 신앙으로 개인이 번영을 하고 나라가 발전하고 단군 이래 처음으로 세계에 한번 뻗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우리가 좋은 나라, 좋은 사회 만들어가지고 후손들한테 물려줘야지 우리 대에 와서 망가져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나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이 우리 히브리서 12장 1절, 히브리서의 결론이지요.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 뭐라 그랬습니까? 히브리서 믿음장의 서론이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10장 35절부터 39절이고 마지막 결론이 12장 1절입니다. 12장 1절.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다시 인내란 말이 나오지요? 인내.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를 바라보자. 결론입니다. 결론. 딴 거 바라보지 말자. 사람 보지 말고 환경을 보지 말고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우리 기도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열심히 기도하면은 환경을 바꿔줄 것으로 오해합니다. 오해 중에 오해지요. 기도의 응답은 우리가 기도하면 환경과 처지를 바꿔주는 게 응답이 아닙니다. 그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을 변화시켜주는 겁니다. 사람을 바꿔줘서 어떤 환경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지혜, 용기, 인내, 그런 투지, 전진하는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믿음의 주인이시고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오늘 주신 말씀의 결론으로 우리가 아멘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